네, 도읽남이고요. 지금 시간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조금 갑작스럽게 시장이 전체적인 조정이 발생을 하면서 아마 대응하기 조금 어려웠던 장이 펼쳐졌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잘들 좀 대응하셨죠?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현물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셨던 분들은요, 이번에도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 랠리 이어갔습니다. 자, 어떤 수익이었는지 투명하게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바로 어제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추가 타점 잡아드렸던 시크릿 코인 스토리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어제 오후 두 시경에 타점 잡아드려서요, 역추세로 확실하게 구 퍼센트 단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어제도 저 도읽남 믿고 따라오셨던 분들 이런 확실한 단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근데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위쪽에 날짜 보시면 바로 어제 이 정보방에서 저와 함께 선매집 들어갔던 스토리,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단기 타점 잡아드렸던 거고요. 이 타점은 선매집 들어갔던 타점으로 무려 사십사 퍼센트 어마어마한 수익으로 익절 마감했고요. 자, 리네아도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바로 이어서 디센트럴랜드 십팔 퍼센트, 이뮤터블 X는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 웜홀 이십 퍼센트, 온도 파이낸스 십팔 퍼센트까지 자, 얼마? 누적 백오십 퍼센트라고 하는 역대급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 단기 타점 잘 따라오신 분들, 추가적으로 선매집 타점까지 잘 따라오셨던 분들 어마어마한 수익 랠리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제가 진짜 영상에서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같은 하락장, 조정장 이렇게 발생한다고 일반 개미들처럼 또 패닉 셀하고 존버하고 그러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럼 절대 안 돼요, 진짜. 자, 그러면 이 지난 사이클에서 여러분들이 했던 실수 있죠. 뭐가 있어요? 이 물린 종목 그냥 넉넉고 존버하기, 손 놓고 있기, 또는 분명히 바닥 찍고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인데 지레 겁먹고 바닥에서 손실 보고 팔기, 이런 것들이죠. 매도하는 것들, 패닉 셀하는 거, 이런 거를 정말 이번 기회의 시장만큼에서는요 절대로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들의 타점, 그리고 추후 대응 전략 이런 것들. 자, 왜냐면 지금 저도 이렇게 큰 수익 안정적인 종목도 굉장히 많은데 분명 이렇게 약손실된 종목들도 있긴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 제가 어떻게 앞으로 실시간 대응을 이어가는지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요, 여러분들 진짜 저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은요, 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 가능하세요. 어, 비용 조건 없는 대신에요, 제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마지막 알림 설정까지만 꼭 해두시고요, 편하게 입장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자, 바로 아발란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쉽고 짧게 주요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짧은 영상 무조건 끝까지 따라오셔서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필승 수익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날봉상 보시면 자, 유월 말 저점 요때를 기준으로 이 상승형 삼각수렴 이렇게 형성이 되었고요. 자, 그러다가 이 수렴의 상방 돌파가 나옴과 동시에 위쪽 주요 매물대를 넘어서요, 최상단 매물대까지의 돌파 테스트가 연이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후에는 비록 이렇게 이 저항 돌파에 실패를 하면서 연이은 음봉 캔들이 나오긴 했죠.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어제 이 정말 대부분의 코인들, 진짜 팔십 퍼센트 이상 코인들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잖아요. 자, 보이시죠?
긴 아래 꼬리를 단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말은 참고로 지금 이 아발란체가 시가총액이 거의 십구조 원이거든요. 이 말은 뭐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은요, 엄청난 매수세, 거래량을 때려 부으면서 이 주요 매물대 구간에서 반등을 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 과정에서 이 막대한 세력들의 어마어마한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출현해 주었기 때문에 자, 이번 상승은요, 진짜 찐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해 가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이평선들 추가를 해서 보시게 되면요. 자, 보이시죠? 모든 이평선 굉장히 아직까지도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이격은 점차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 아발란체의 상승 모멘텀, 상승 추세는 너무나도 견고하면서 꾸준하게 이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자, 기술적 관점으로는요, 어, 재차 retest 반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 전고점 라인까지의 돌파 테스트 다시 한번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최근 축적된 어마어마한 거래량들이 본격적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해당 구간을 넘어서, 자, 위쪽 라인 있죠. 이 정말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전고점 라인까지의 상승도 우리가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시켜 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자, 정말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요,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잘 잡고 어, 잘 매도를 하신다면요, 제가 매일 영상에서 증명해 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 여러분들께서도요 분명히 만들 수가 있어요. 진짜로. 자, 근데 이 참 중요한 게 또 심리가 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잖아요. 자, 근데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 심리 컨트롤 안 되시는 분들, 그냥 조금 지금처럼 눌렸을 때 지레 겁먹고 손실 보고 나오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 보면 너무나 안타까워요, 진짜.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자, 지금이라도 지금 보이시는 채널 홈링크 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실시간 현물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조정이 나왔을 때가요, 오히려 세력들, 고래들한테는 너무나도 좋은 저점 매수 찬스가 되거든요. 이러한 찬스를 저와 함께 잘 잡으셔서 이 앞으로 시작될 엄청난 폭등 수익 함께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요, 이 아발란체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어, 내일 더욱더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